1월 마지막 주 예산을 짤 거예요. 이거 왜 뿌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번 뿌려보고 싶었습니다. 포카를 만지려고 뿌렸구나. 무지출 하루 빼고는 다 지켰어요. 자, 일단 이번에는 4만원으로 시작을 합니다. 중간에 부수입이 들어오긴 하는데 그거는 일단 별도로 하고 4만원. 비상금 먼저 넣어줄게요. 이번 주는 너무 변수가 많을 것 같아요. 설날도 있고 해서 안 쓸 것 같거든요. 밖을 안 나갈 것 같고. 비상금으로 2만원 넣어줄게요. 그리고 금요일날 출근을 하기 때문에 왠지 뭔가 먹을 것 같아서 금요일에 넣어주고요. 설날 당일날 큰 집을 가기 때문에 큰 집 가는 날 뭔가 또 밖에서 먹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넣어줄게요. 그러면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5일을 무지출해야 되는데요. 5일 무지출 가능할지 눈 감고 뽑을게요. 타로 뽑는 것 같아. 가능할지 안 가능할지 뽑는 거라서. 5개 뽑았죠? 응? 아, 이거까지 나왔네. 5개. 근데 이렇게 하니까 또 재미도 있고 매일 좋아하는 연예인 얼굴 보니까 좋더라고요. 민혁이, 민혁 오빠죠. 정확히 말해서 <laughs> 민혁 오빠, 프니엘, 쭌, 은광 오빠, 민혁 오빠. 오늘 이번엔 민혁 오빠가 2번이나 나왔네. 그죠? 첫날 월요일 은광 오빠 넣어주고요. 두 번째 날 구공탄. 구공탄이 뭔지 모르죠, 여러분? 멜로디가 여기 있을까요? 목요일 쭈니, 쭈는 세븐틴입니다. 금요일 프니엘, 곰돌이 프니엘 귀엽죠?
토요일 또 민혁 오빠. 자, 이렇게 예산을 짰습니다. 무지출 5일. 5일을 해야 되는데 성공할 수 있겠죠? 힘을 주세요, 여러분. 끝.